그 다음 순서는 NCS 직무적합성 실무인재 채용전형 코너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긴급한 업무와 중요한 업무 중 어떤 업무부터 처리할 것인가, 이 질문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저의 직속 상사분 또는 저한테 업무를 주신 상사분께 업무들 중에 중요한 일과 긴급한 일에 관해서 일단 중간 보고를 드리고, 그 다음에 업무 간에 이제 우선순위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받아서 그 다음에 중요한 우선순위 업무부터 처리를 해 나가겠습니다.
그럼 최코치님의 포인트는 긴급한 일과 중요한 업무 중에서 일단 본인이 만능이 아니니까 그 업무를 마스터하고 있는 상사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물어본 다음에 해결하겠다.
맞습니다.
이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이 질문이 되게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중요한 일들과 긴급한 일들 중에서 원래 중요도와 긴급도를 고려해서 일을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뭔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동시에 긴급한 일을, 일이 뭔가 치고 들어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최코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일단 그 오더를 내린 상사한테 가서 중간 소통을 해서 결재를 받아야 되겠죠. 이거부터 해라, 저렇게 해, 저렇게 해라. 안 그러면은 괜히 독박습니다.
맞습니다.
혼자 다 하게 되면. <laughs>